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나도 정말 머리가 좋았으면 좋겠다. 해박하고 논리적이고 성격도 좋고, 아, 그럼 정말 좋겠어요. 그런 최강뇌가 되는 방법 바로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인 트레이너 노형철입니다. 여러분들 뇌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들 뇌는 정말 원하는 대로 잘 작동을 하고 계신가요? 저만 하더라도 많이 <laughs> 경험하고 있는데요. 막 깜빡깜빡 잊어버린다든지 아니면 해야 할 중요한 일을 앞두고 계속 딴짓을 <laughs> 하면서 빈둥빈둥 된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일이 미뤄져서 제때 일을 처리하지 못하고 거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스스로 자책하면서 힘들어한다든지, 그리고 혼자 있을 때 정말 막 우울하거나 힘이 빠지는 경우가 있다든지, 혹은 직장에서 주변 분들과 부딪힘 때문에 화가 난다든지 짜증이 난다든지 하는 그런 경우, 어떨 때는 뭐 하도 깜빡깜빡 거리다 보니까 이거 치매가 아닌가 하는 <laughs> 걱정이 들기도 해요. 그러한 자신을 보면 정말 자신의 뇌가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언제까지 그러고만 있을 수는 없죠. 우리에겐 희소식이 있습니다. 누구나가 다 최강의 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아침에 기분 좋게 일어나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는 뇌, 해야 할 일을 앞두고 탁월한 집중력으로 빠른 속도로 일을 끝내고 자유로운 시간을 만끽하는 뇌, 편안하고 포용력 있는 정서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아주 좋은 사회관계를 만들어내는 뇌, 어려운 일이 닥쳐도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문제 해결력을 가진 뇌, 희망과 자신감으로 미래를 꿈꾸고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뇌, 그리하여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내는 뇌, 이러한 최강의 뇌를 만들어 봅시다. 뇌교육에 기반한 브레인 트레이닝으로 누구에게나 잠재된 최강의 뇌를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하냐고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뇌과학에서 밝혀낸 뇌가소성의 원리에 기반해서 이것을 설명할 수가 있어요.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쓰면 쓸수록 강해지고 더 기능이 좋아집니다. 이것을 뇌가소성, 신경가소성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범위가 정말 상상 이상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것을 생각하시든 그 이상으로 여러분들의 뇌를 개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뇌가 가진 가치는 무궁무진하다! 누구나가 다 최강뇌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얼굴 표정부터 달라집니다. 물론 최강뇌가 그냥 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것을 하려면 그만한 노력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최강뇌 연구소는 그러한 훈련을 어떻게 진행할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뇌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을 관리해 나갈 것입니다. 수면, 운동, 섭식, 스트레스 관리와 같은 그런 요소들을 잘 챙겨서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뇌로 만들 수 있도록 가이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년간 브레인 트레이닝을 연구하고 체험해 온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준비할 것은 바로 여러분의 뇌입니다.
이 영상을 볼 수 있고 제 얘기를 듣고 이해하실 수 있고 몸을 움직일 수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최강의 뇌를 만들 준비가 되신 겁니다. 그럼 이제 최강의 뇌로 가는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요? 그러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겠죠? 자, 이제 자신의 뇌의 운전대를 잡으십시오.